하이. 오늘은 여기에 아침에 지진이 조금 왔었어요. 그 지진에 대한 경험을 조금 말해볼까 합니다. 일본에서 느낀 지진. 지진을 몸으로 느낀 건 한 네 번째? 다섯 번째쯤 되는 것 같고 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정도는 아니었어요. 그냥 좀 흔들리는 정도? 근데 오늘 아침에 또 그 비몽사몽 와중에 제가 찍었더라고요. 카메라로. 그 영상을 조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보시면 바람이 부는 게 아니에요. 창문은 다 닫혀있거든요. 딱 그 지진 때문에 옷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. 옷처럼 침대도 흔들려요. 이걸 찍고 있을 때 사실 제 침대도 그렇게 흔들리고 있었거든요. 흔들흔들. 몸 자체가 전체가 떨려요. 침대가 흔들리니까. 센 지진은 아니고 약한 지진이라 죽는 거 아니야? 이런 무서움은 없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약한 지진이어도 내가 이걸 멈출 수가 없으니까. 아, 이게 정말 큰 지진이 온다면 큰일 날 수가 있겠구나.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구나. 라는 생각은 지진 때마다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자다가 지진이 오면은 나도 모르게 딱 깨거든요. 그게 한국에서 지진을 거의 느낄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이게 그 본능적으로 이런 공포 같은 게 있나 봐요. 아니면은 느껴본 적이 없는 거랑 이질감 때문에 몸이 알아서 깨는 건지 자다가 지진이 나면은 뭐지, 뭔가 이상해, 뭔가 이상해 이러다가 딱 깨요. 침대 흔들리는 걸 느끼고 아, 지진이구나, 그렇구나. 그걸 인지한, 인지하고 나서는 또 희한하게 잠이 와요. 어, 지진이네 이러면서. 제가 원래 안전불감증이 되게 큰 편이라 거기다 플러스 여기 도쿄인데 무슨 일이 나겠어 라는 생각으로 그냥, 그냥 잡니다. 오늘 저의 지진 경험 이렇게 또 봐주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남겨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! 옷이 흔들리는 것처럼 이렇게.